고맙습니다. 음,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모든 청년들이 꿈꿀 수 있는 나라. 청년들이 마음껏 사랑하고 결혼하고 아이들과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는 나라입니다. 나 하나 먹고 살기도 힘들어 결혼이 두려운 청년들, 불안전한 소득과 주거 문제, 결혼 후 양육과 교육 넘어설 수 없는 절벽이 되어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결혼하지 않는 청년 백 명 중 서른여섯 명이 결혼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를 취업, 생활 안정, 집 마련에 있다고 말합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 미래를 가로막고 있는 절벽을 무너뜨리고 싶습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정규직과 차별받는 비정규직을 없애고 업종에서 같은 실력을 갖춘 노동자라면 누구도 임금을 차별받지 않는 동일노동, 동일임금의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 강은미가 산별노조 임금 협상이 동일 산업 모두에게 적용되는 나라들 만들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일자리 때문에 불안하지 않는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청년들이 좌절하는 이유는 평생 돈을 모아도 전세자금도 마련할 수 없는 주거 불안입니다. 저 강은미는 천조 원에 달하는 국민연금 기금의 일부를 청년 임대주택 공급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백분의 일인 십조 원만 들여도 우리 청년들이 주거 문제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집은 그냥 단순히 잠자는 곳이 아닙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쉴 공간으로서 집이 없는 청년들에게 어떻게 미래를 꿈꿀 수 있겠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적어도 이런 문제 때문에 좌절하지 않는 사회 만들어야 합니다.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세월호 사고, 이태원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나라, 자기가 일하는 일터에서 일하다 죽지 않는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되어 산재로 죽는 노동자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중대재해처벌법을 제정했습니다. 겨우 한두 명 아이를 낳습니다. 가족이 불의의 사고로 죽어도 온 가족은 무너집니다. 근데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일하러 나갔다가 죽지 않아도 되는 현장에서 죽음을 겪는 가족들이 일 년에 이천 명입니다. 죽는 노동자가 이천 명이지 산재를 당하는 사람은 일 년에 십만 명이 넘습니다. 바로 내 옆에 있는 친구의 이야기고 우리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의 청년의 문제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소득 불평등이 너무 심각해서 꿈꿀 수가 없습니다. 자산 불평등이 너무 심각해서 청년들이 꿈을 꿀 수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시어머니께서 이십칠 년을 몸 바쳐서 노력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 잘 키웠지만 많은 젊은이들은 그렇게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노동시간도 좀 줄이고 좀 안정된 공간에서 안정된 소득을 가지고 청년들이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그냥 십만 원, 백만 원 더 준다고 해서 우리 아이들의 삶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마 저희 세대의 많은 부모들은 나의 노후를 위해서도 돈을 벌겠지만 너무 미래가 불투명한 내 자식들이 걱정되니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서 아이들에게 보탬을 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내가 아무리 많은 돈을 번다고 해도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청년들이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정도의 경제 수준이면 충분히 우리 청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권에서 싸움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예산이 줄줄 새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은 불행하고 부모도 불행하고 우리 아이들도 너무 불행합니다. 그 불행의 끝을 내야 합니다. 그 끝을 내는 방식은 양당 싸움이 아니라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사람, 국회에 들어가서 다른 목소리 내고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시민을 위해서 일하자고 싸움 뜯어 말리고 시민 곁에 있을 사람이 필요합니다. 제가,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그렇게 해온 것처럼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 기후위기 문제, 북극곰의 위기가 아닙니다. 이십이 년 팔월 팔일 부모님이 아프셔서 부모님 뵙고 나오던 오십 대 남매가 맨홀에 빠져서 죽었습니다. 저는 저희 남동생과 나를 생각했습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그 위기가 우리들 눈앞에 닥쳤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 기후위기 문제 우리가 책임지기 위해서라도 저는 대한민국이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저는 유일한 정당이 녹색정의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일을 해내겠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주고 계신데요. 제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것은 그 시민들의 열망이 어, 좌절됐을 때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저는 그 힘을 모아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제가 다시 국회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우리 서구을 주민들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간절하게 우리 청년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가기를 바라는 시민들의 열망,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싶은 시민들의 열망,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좀 더 행복했으면 하는 그 열망들이 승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승리를 만들어냅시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